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타리움입니다. 스텔라소라 레코드 생각하면은 머리가 아파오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조합을 해야 최소로 소리를 요구하는 걸 들을 수 있는지 진짜 머리가 아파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가장 효율적으로 레코드를 짤 수 있을까요? 라는 궁금증을 가지고 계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사성 레코드 그리고 오성 레코드 조합을 했을 때 어떻게 해야 최소로 갖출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조합은 절대 고점은 아닙니다. 단지 최소로 요구하는 소리에 맞춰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 자, 우선 사성 레코드부터 봅시다. 사성 레코드는 속성 전부 공통 사항입니다. A의 경우는 필살기 해시태그, B의 경우에는 스킬 해시태그, C의 경우에는 원소 해시태그로 나열했습니다. A의 경우에는 폭발, 체력, 집중을 요구하고요. B의 경우에는 체력, 집중, 기술을 요구합니다. 그 다음 C의 경우에는 체력, 기술, 필살을 요구합니다. 여기서 추가로 여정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사성 레코드는 폭발, 기술, 필살을 요구합니다. 이 네 가지 레코드에서 어떤 걸 섞어도 결국 우리가 요구하는 거는 폭발, 체력, 집중, 기술, 필살 이렇게 다섯 개를 먹어야 됩니다. 에이비씨를 하건 에이비 여정을 하건 에이씨 여정을 하건 비씨 여정을 하건 결국 우리가 먹어야 되는 거는 다섯 가지입니다. 자, 이제 오성으로 가볼까요? 오성 불부터 갑니다. A는 패스 레코드, B는 전선 레코드로 어, 모든 속성 공통으로 나열했습니다. C는 치시아입니다. A의 경우에는 강공, 폭발, 기술, 속성을 요구하고요. B의 경우에는 강공, 기술, 필살, 속성을 요구합니다. C의 경우에는 기술, 필살, 속성을 요구합니다.
결국 우리가 오성 레코드로 조합을 하려면은 A, B, C 다 합치는 수밖에 없습니다. A, B, C를 합치게 되면은 강공, 폭발, 기술, 필살, 속성 이 다섯 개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오성 레코드불은 어차피 세 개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다음은 바람 속성입니다. A, B는 똑같고요. C가 나노하입니다. A의 경우에는 강공, 집중, 필살, 속성을 요구하고요. B의 경우에는 강공, 기술, 필살, 속성을 요구합니다. C는 치시아와 똑같이 기술, 필살, 속성을 요구합니다. 불과 마찬가지로 A, B, C 합치게 되면은 강공, 집중, 기술, 필살, 속성 이 다섯 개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자, 다음 속성 갑시다. 다음은 어둠 속성입니다. A, B 그대로고요. C는 미스티입니다. A의 경우에는 강공, 폭발, 기술, 속성을 요구하고요. B의 경우에는 강공, 기술, 필살, 속성을 요구합니다. C 또한 치시아와 나노하랑 같습니다. 기술, 필살, 속성을 요구합니다. 세 개밖에 없기 때문에 A, B, C를 합치게 되면은 강공, 폭발, 기술, 필살, 속성 이렇게 다섯 가지가 요구하는 것입니다. 아직까지는 다 세 개밖에 없는 속성이다 보니까 맞추기가 쉬울 겁니다. 이제부터 레코드가 네 개 이상입니다. 다음 속성으로 가보겠습니다. 다음 속성, 물 속성입니다. A, B는 그대로고 C는 프리지아, D는 치토세입니다. A의 경우에는 강공, 집중, 필살, 속성을 요구하고요. B의 경우에는 강공, 기술, 필살, 속성을 요구합니다. C의 경우에는 기술, 필살, 속성을 요구하고요. D의 경우에는 강공, 행운, 속성을 요구합니다. 일이 되면은 조합이 총 네 가지가 나옵니다. A, B, C, A, C, D, A, B, D, B, C, D.
여기서 최소로 가져가는 조합은 에이비씨와 비씨디입니다. 에이비씨의 경우에는 강공, 집중, 기술, 필살, 속성 이렇게 다섯 개가 요구되고요. 비씨디의 경우에는 강공, 행운, 기술, 필살, 속성 이렇게 다섯 개가 요구됩니다. 나머지 에이비디와 에이씨디는 여섯 개를 요구하게 됩니다. 에이비디의 경우에는 강공, 행운, 집중, 기술, 필살, 속성을 요구하고요. 에이씨디 같은 경우에는 강공, 행운, 집중, 기술, 필살, 속성 이렇게 여섯 개를 요구하기 때문에 최소로 가져가고 싶다면은 에이비씨와 비씨디 이 둘 중 하나를 고르시면 됩니다. 자, 다음 속성으로 가봅시다. 다음은 땅 속성입니다. A, B 그대로고요. C는 그레이, D는 나즈나입니다. A의 경우에는 집중, 기술, 필살, 속성을 요구하고요. B의 경우에는 강공, 기술, 필살, 속성을 요구합니다. C의 경우에는 강공, 필살, 속성을 요구하고요. D의 경우에는 행운, 기술, 속성을 요구합니다. 물하고 똑같이 A, B, C, B, C, D 이렇게 두 개가 조합이 맞춰집니다. A, B, C의 경우에는 강공, 집중, 기술, 필살, 속성 이렇게 다섯 개가 요구가 됩니다. B, C, D의 경우에는 강공, 행운, 기술, 필살, 속성이 요구됩니다. A, B, D로 한다면은 강공, 행운, 집중, 기술, 필살, 속성이 되어가지고 여섯 개를 요구하게 되고요. A, C, D를 하게 된다면은 마찬가지로 강공, 행운, 집중, 기술, 필살, 속성 이렇게 여섯 개로 맞춰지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레코드가 그래도 네 개예요. 하지만 마지막 남은 빛 속성은 다섯 개입니다. 빛 속성입니다. A, B는 그대로고요. C는 미네르바, D는 시아, E는 최근에 업데이트된 이벤트 레코드입니다. A의 경우에는 집중, 기술, 필살, 속성을 요구하고요. B의 경우에는 강공, 기술, 필살, 속성을 요구합니다. C의 경우에는 강공, 필살, 속성을 요구하고요. D의 경우에는 행운, 기술, 속성을 요구합니다. 최근에 추가된 이벤트 레코드 E의 경우에는 A와 똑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조합이 다섯 개다 보니까 많이 나와요, 조합이. 그 중에서 최소 소리 다섯 개로 할 수 있는 조합은 이렇습니다. A, B, C, A, B, E, A, C, E, B, C, E는 일 번으로 묶어놨습니다. 강공, 집중, 기술, 필살, 속성 이렇게 다섯 개가 요구됩니다. 그 다음 A, D, E 같은 경우에는 이 번 행운, 집중, 기술, 필살, 속성을 요구하게 됩니다. 다섯 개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B, C, D의 경우에는 삼 번 강공, 행운, 기술, 필살, 속성 이렇게 다섯 개가 요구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성 조합과 오성 조합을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은 궁금해할 겁니다. 저는 오성이 다 없는데 오성 하나밖에 없거나 두 개밖에 없거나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런 조합은 어떻게 하면 되나요? 그 조합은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성 하나일 때, 오성 두 개일 때 어떻게 짜야 최소 소리에 근접하게 갈 수 있는가에 대해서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